어, 시동이 잘 걸리네요, 이제. 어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밤에 커피 한잔 먹으려고 지금 준비 나갑니다. 오늘도 퇴근하고 드디어 자유로운 몸이 됐습니다. <laughs> 집에 애기들 재우고 나오는 거라서 어, 유일한 저만의 자유로운 오토바이 타는 시간입니다. 어, 오늘은 오토바이 잘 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많이 뭐 거창한 그런 얘기는 아니라, 음, 뭐 코너를 잘 탄다, 아니면 뭐 오토바이를 뭐 직발을 잘 쏜다, 뭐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라, 아, 한번 이야기 하면서 바람을 쐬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따 좋네요 오늘도. 여러분이 생각하는 오토바이 잘 탄다는 뜻은 뭘까요? 저도 오토바이를 한 얼마나 탔죠? 제가 중학교 때부터 오토바이를 탔어요. 음, 그만큼 진짜 징하게 탔습니다. 징하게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오토바이 타는 게 너무 좋아서 지금 오토바이를 타면서 이런 본업을 가지게 되었고, 어, 유튜브 안 합니다. <laughs> 그런 게 아니라 오토바이 관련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진짜 감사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제가 작은 팁이라고 그러면 오토바이 잘 타는 팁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오토바이 잘 타는 팁이란 거면, 잘 타는 게 한국에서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. 아, 뭐 유명산의 코너를 몇 번 뭐 어떻게 돈다, 아니면 뭐 타이어 자국을 옆에 다 쓴다, 뭐 이런 얘기 하는데, 어, 뭐 그렇게 타시는 분도 계시죠. 그렇게 타시는 게 잘 타는 걸까요, 과연? 어, 제가 생각에 잘 타는 거는 안전하게 타는 게 제일 잘 타는 겁니다. 사고 안 나고. 저도 진짜 누구 못지않도록 사고 났습니다. <laughs> 어, 뭐 엄청 많이 났죠. 뭐 다리도 뭐 많이 부서졌고, 척추뼈 오 번 척추뼈가 돌출된 경우도 있고, <laughs> 그래서 식물인간 된다고 이야기를 정도 들어가지고 겨우겨우 수영장 다니고 물리치료 받아서 겨우 걸어 다니겠습니다. 제 기적적으로.
그런 게 잘 타는 게 아니라 진짜 오토바이 잘 타는 거는 안전하게 오래 타는 게 제일 잘 타는 겁니다. 어. 무리해서 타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. 누가 뭐라 그래도 천천히 가는 게 잘 타는 게 그건 또 아니죠. 음. 잘 타는 거는 진짜 안전하게 잘 타는 게 잘 타는 겁니다. 천천히 가서 안전하면 되는 거죠. 빨리 가도 안전하면 됩니다. 그렇지만 빨리 간다고 해가지고 안전할까요, 과연? 천천히 간다고 안전할까요? 그렇지도 않습니다. 적정당 선에서 달리는 거지만 일반 도로에서는 빨리 달릴 건 필요 없죠. 왜냐하면 상대방도 위험에 빠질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자기 자신도 위험에 빠질 수 있는 거라서 절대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누누이 말하지만 잘 타는 것이, 진짜 잘 타는 것은 오래 오토바이를 타면서 즐기는 게 제일 잘 타는 겁니다. 그래야지 가족들도 어, 오토바이 타는 거에 대해 별 부담 없고 그렇게 생각하죠. 제 주위에 오토바이 타다가 돌아가신 분도 있고, 그 다음에 제 오토바이 뭐 사고도 많이 나신 분도 계십니다. 친구도 있고. 근데 음, 저처럼 이렇게 오래 타는 것도 있고, 저처럼 이렇게 타신다가 사고 나신 분도 있고, 여러 가지 저런 분도 있는데, 진짜 잘 타는 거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안전하게 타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. 어. 그렇게 하려 그러면 항상 타실 때 오토바이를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. 음, 첫 번째 포인트가 절대 오토바이를 믿어서, 믿어서는 안 됩니다. 뭐 비엠더블유 보면 저도 탔었지만 뭐 traction control이나 여러가지 그런 센스 자체가 좋다고 그러지만 사람이 아차 실수하면 그냥 깝니다. 어, 어떤 오토바이든 파니갈도 그렇고 뭐 좋은 오토바이든 뭐 할리데이비슨도 그렇고, 사람이 이게 좀 익숙해지면 아이고 괜찮겠지, 이거 정도 털 수 있겠지 라면서 그렇게 흥분을 해봅니다. 그러면 깝니다. 그 다음에 그것으로 한번 실수를 통해서 큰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절대 오토바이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자기 자신도 믿으시면 안 됩니다. 오토바이 탈 때는. 음. 아, 이렇게 보이면서 아, 넘, 넘어갈 수 있겠다, 아, 이렇게 하면서 빠져나갈 수 있겠다. 그것보다도 아, 조금 한번 양보하자, 한번 조금 천천히 가자, 그 다음에 어, 저 사람 먼저 보내줘야겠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어이구, 오토바이 멋있네요. 음. 절대 자기 자신을 믿지 말라는 그런 말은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. 어, 자기가 오토바이 십 년, 이십 년 탔다, 아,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탈 수 있겠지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십 년, 이십 년 아무 사고 없이 타셨다 그러면 남은 십 년, 이십 년도 무사히 타려고 그러면 더 자제하셔야 합니다. 자제. 저도 그렇고 이제는 애기들도 있어서 그런지 옛날에 진짜 많이 쏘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렇게 못합니다. 가능하면 안전속도 지켜주시고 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또 성격 탓에 여러가지 그렇게 빨리 가시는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? 그런 분들은 서킷 가세요. 서킷. 네, 서킷. 저도 뭐 서킷 한 번씩 가지만 뭐 저야 뭐 서킷 가면 회사에서 오토바이를 받아서 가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그때는 목숨 걸고 탑니다. 왜냐? 그건 제 오토바이 아니니까요. <laughs> 막 깔아도 되니까. 근데도 가능하면 장비 물론 다 착용하고 타지만 가능하면 제 자신을 그렇게 믿진 않아요. 왜냐? 사람입니다. 실수도 하고 한번 실수 때문에 많은 걸 잃을 수 있습니다. 오토바이는 특히 자동차 어느 정도 괜찮지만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절대 자기 자신을 믿어서 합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첫 번째, 오토바이를 믿어서 합니다. 아무리 신기술이 신 뭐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도 오토바이 믿다가는 한 방에 갑니다. 한 방에. 왜냐하면 요즘에는 오토바이 성능은 사람이 다 사용할 수 없을 만큼의 성능입니다. 한번 지금 보십시오. 에이씨투나 이런 것들은 삼백 킬로미터씩 쏩니다. 옛날에 하야부사도 그 정도 나갔다고 그러지만 삼백 킬로미터 가다가 한 번 잘못하면 그냥 작살입니다. 작살 그냥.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기 자신이랑 오토바이를 믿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 세 번째, 오토바이 잘 탈 수 있는 노하우, 장비입니다. 장비. 좋은 장비가 아니라 안전장비를 착용하는 것이 오토바이 잘 탈 수 있는 방법 중입니다. 뭐 못 부린다고 비싼 장비를 사용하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모르겠어요. 저는 추천드립니다. 헬멧도 좋은 거 쓰셔야 되고 장비도 자켓도 쓰셔야 되고 장갑도 그렇고 바지도 그렇고 부츠도 좋은 거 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왜냐, 저도 없이 타다가 사고 많이 나가지고 다리 구멍 나고 발가락 구멍 나고 이런 게 엄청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손도 다 까지고 이런 것들 하나가 목숨이 왔다 갔다 그런다 그러면 여유가 계시면 꼭 장비 착용하시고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특히 와이프들 여러가지 그런 가족들 위해서라도 음, 그런 것들은 꼭 잘 타협하셔가지고 준비해 하셔가지고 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도 만약에 그것도 어렵다, 아, 아, 그러면 진짜 오토바이 타면 안 되죠. 특히 헬멧 안 쓰고 있는 거 쓰, 장갑 안 하고 타면 안 됩니다. 왜냐, 자기 자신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음, 가족들은 민폐입니다. 민폐. 결혼하셨던 분은 와이프들이나 그 다음 아기들, 그 다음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부모님들에서 그렇게 되면 불효입니다. 불효. 절대 그렇게 안 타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타면서 느낀 거는 가장 크게 세 개입니다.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 오토바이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. 저도 오토바이, 최신 오토바이는 웬만하면 다 탑니다. 그게 익숙해지면 이게 사람이 아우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한번 이렇게 실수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, 그렇게 되면 진짜 큰일 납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자기 자신을 믿으면 안 됩니다. 이게 이제 나이가 좀 있어서 그런지 몰라요. 젊은 혈기에 예전에는 그렇게 나보다 빨리 가면 용서 안 된다면서 앞에 가서 그렇게 했는데, 그렇게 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안전장비입니다. 안전장비는 절대 아끼지 않으시고 구입하셔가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네 번째, 오토바이 꼭 타실 때 음, 취미생활하는 거 좋습니다. 저도 오토바이 관련해서 일을 하고 추천도 드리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고 그렇지만, 그리고 아무리 오토바이가 좋다 그래도 어디 부모님들, 가족들보다도 이게 저 우선이 되면 안 되겠죠. 음, 저 또한 그렇습니다. 제가 본업이 이쪽에 일을 해서 오토바이를 매번 타지만 항상 갈 때마다 조심하라고 다짐하고 다짐하고 탑니다. 여러분들도 아무리 오토바이 취미로 좋으시고 젊은 혈기에 그렇게 하시더라도 마지막에 네 번째 분요, 가족을 위해서라도 절제하셔야 됩니다. 절제. 내 가족이, 내가 이걸 사고를 통해서 내가 어떤 일을 당했을 때 내 가족을 슬프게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은 꼭 가지셔야 합니다. 그렇게 되면 뭐 맘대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. 아, 그러면 오토바이 안 타겠지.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오토바이 안 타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왜냐? 오토바이 위험합니다. 진짜. 어, 근데 위험한데 그만큼 장점도 엄청 많습니다. 장점도. 진짜 이거 하나로 스트레스 풀릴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이거 하나로 통해서 오토바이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부분도 엄청 많습니다. 어. 여러 가지 그런 단점과 장점이 다 뭐 다 공유된 세상 아닙니까? 어, 자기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지. 그거 단면적 하나로 위험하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오토바이를 안 탄다? 음, 저는 그것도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. 타 보시다가 어, 막 절제가 안 된다 그러면 안 타셔야죠. 음. 근데 이걸 타면서 통해서 조금 더 스트레스도 풀릴 수 있고, 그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몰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, 그 다음에 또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오토바이 타는 거를 보면 자유로워집니다. 이 오토바이를 통해서 어, 구속되지 않는 그런 게 많아서 저는 그래서 어렸을 때 참 오토바이 타고 많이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. 음, 전철을 못 타고 다니는 거리, 버스를 못 타고 다니는 그런 곳까지 오토바이 타면서 밤에 혼자 갔다 오고 항상 그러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래서 뭐 꿈도 많이 생겼고요. 그때 음, 어떤 걸 해야겠다, 내 미래를 어떻게 해야겠다, 그런 것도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.
제가 말씀드린 건 네 가지 포인트입니다. 첫 번째, 오토바이를 믿지 말라. 두 번째, 내 자신을 믿지 말라. 세 번째, 안전장비를 착용하라. 그리고 네 번째, 타실 때마다 가족을 생각하시라고. 와, 진짜 이거 네 개만 지켜주시면 진짜 오토바이 잘 타시는 사람이 라이더가 됩니다. 요즘에 뭐 말 많지 않습니까? 뭐 폭주족들도 있고 이런 그런 것들도 있을 수도 있죠. 근데 그거 하나로 모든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그렇게 평가하면 안 되죠. 음. 이 네 가지만 지키시면 오토바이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으로 생각하시고 이거 오래오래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. 진짜 이거 타면서 한 오십 살, 육십 살까지 타면서 그렇게 타면서 재밌게 놀아야지 되지. 그 무슨 사고가 나고 이러면 솔직히 안 되죠. 큰일 납니다. 진짜 오토바이는 한 방에 한 방이다, 한 방에. 절대 그러면 안 되니까 요 네 가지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.